반갑습니다. 모글리입니다. 드디어 제가 발리로 이민을 와서 사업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지금은 사업을 시작을 한 상태고 제가 사업을 준비하는 과정을 찍어놨으니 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모글리입니다. 오늘 집 보러 다시 왔습니다. 여기 마음에 들어서 지금 계약하려고 하는데 최종적으로 한 번 더 확인하고서 집 계약하려고 왔습니다. 여기가 좋은 게 저 앞쪽이 큰 길은 아니고 큰 길 바로 옆길이거든요. 그래서 조용한데 저 문으로 한번 들어와야지 또 들어올 수가 있어요. 주차 공간도 넓고 일단 이 집 마음에 드는 이유는 새 집입니다. 새 집. 제가 첫 입주. 문 열고 들어가면은 거실이 있고 그 다음에 수영장, 그 다음에 방이 큰데 방이 큰 게 네 개가 있습니다. 네 개가 있고 화장실도 있고, 근데 화장실도 너무 좋고 한번 천천히 다시 봐볼게요. 그리고 바깥에도 넓어갖고 저기 뭐야 밖에서 샤워 씻을 수도 있고 이쪽에 공간도 넓습니다. 여기 거실 화장실이 있고요. 주방도 있고 저쪽에 공간도 있고. 여기가 좋은 게 조용해요. 조용해. 큰 길 바로 걸어서도 나갈 수 있는 거리인데 조용해. 옆쪽으로 다 개발이 안 돼갖고 조용합니다. 방은 네 개인데 다 똑같이 생겼는데 엄청 커요. 엄청 크고, 그리고 여기 콘센트랑 이런 것도 다 예쁜 걸로 해놔갖고 마음에 듭니다. 에어컨 새거, 다 화장실. 와, 여기 화장실이 호텔 같아요 진짜. 대리석도 잘 골랐어. 너무 까만 거 아니고. 세면대 널쩍하고, 아, 샤워기 만족스럽습니다. 아, 개방감이 진짜 좋아요. 위에가 건물들이 없어갖고 엄청 잘 보여요. 이 층 올라가는 거고, 뭐 밑에 콘센트 잘 됐고 다 키면 됩니다. 킨 건가? 네. 여기도 등, 등이 바닥에도 다 있어요. 계단에. 위에도 등 있고. 올라오자마자 방. 방은 또 똑같이 생겼어요. 방은 똑같이 생겼고 아주 넓고 깨끗.
네, 여기 또 방 하나 더 있고 여기 넓고 깨끗. 그리고 여기가 대박입니다. 와, 테라스가 진짜 커요. 다 같이 모여서 운동도 할 수 있을 정도야. 빌라 전체를 위에서 또 볼 수가 있고요. 아, 테라스에서 제가 저번에 왔을 때 봤거든요. 선셋이랑 이런 거 볼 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집 이제 잘 둘러보고 가려고 합니다. 이제 주인 아저씨랑 잘 조율해갖고 좀 더 괜찮은 조건으로 그 할 수 있게 해야 될 것 같아요. 돈 잔금 치르는 거부터 해서 뭐 앞쪽에 기간 줄 수 있는 거 등등 이제 조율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집에 있다가 나왔습니다. 지금 집주인하고 연세 관련해서 조율 중이거든요. 그래서 어차피 시간 남으니까 가구들 미리 좀 알아보고서 가격이 대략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첫 번째 가구 볼 곳 도착했습니다. 캠프 하는 곳에 좀 적당한 침대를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침대 테스트. 아, 어, 어. 뭐 사이즈 이게 일 인 쓰기에는 괜찮은 것 같은데. 제가 저번에 집 살 때도 왔던 가게입니다. 여기서 근데 카메라 잘 켜야 되는 게, 저번에 여기서 카메라 켰다가 유튜버라고 막 몰려들어갖고 나 구독자 천 명인데 이런 데다가 갑자기 제 거 틀어놓고서 구십팔 인치. 자, 이제 제가 이런 빌라나 집, 그리고 혹시 사업을 하게 되시면은 사업장 구할 때 조금 간단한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거는 가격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싸게 구하는 방법이 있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저희가 쉽게 접할 수 있는 거는 뭐 인터넷, 인터넷에 매물이 올라온 거를 보실 수가 있고, 그거 아니면은 이제 중개사를 통해서, 중개사를 통해서 이제 계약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물건을 찾거나. 근데 일단 중개사가 우리나라처럼 모든 물건을 다 갖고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곳저곳 중개사들을 다 같이 이용하시는 게 더 많은 매물을 체크하실 때 좋기는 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이번에 계약을 하게 된 방법인데, 저 같은 경우는 원하는 지역을 계속 돌아다녀요. 그러다 보면은 집 앞이나 그런데 그 이렇게 그 전화번호가 걸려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전화번호가 중개인 번호일 수도 있고 집 주인 번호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집 주인 번호가 걸리는 겁니다. 집 주인 번호가 걸리면은 좋은 게 뭐냐면은 중개 수수료가 없어져요. 왜냐면 바로 거래를 하기 때문에 중개 수수료가 없어지는데, 중개 수수료가 일반적으로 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천만 원짜리 뭐 연세를 계약을 했어요. 그러면 이제 수수료가 붙는 거예요. 천백만 원으로.
근데 이게 웃긴 게 연장을 하잖아요. 그 연장을 하면은 또 붙어요, 그 수수료가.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집 주인하고 바로 하면은 뭐 연장을 할 때도 수수료가 없이 계속 할 수 있긴 합니다. 하지만 이제 집주인을 만나는 게 사실 쉽지는 않죠. 집주인하고 바로 거래하려면은 뭐 여러 가지 제약들이 조금 있는데 어쨌든 그런 부분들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뭐 가정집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뭐 two bedroom, 뭐 three bedroom 이렇게 구하실 텐데 이제 전기 용량을 조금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전기가 떨어지는 거를 상상을 못 하잖아요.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전기가 잘 떨어져요. 용량이 작기 때문에 에어컨, 그리고 뭐 밥솥, 그리고 뭐 헤어드라이기 이런 거를 같이 쓰면은 전기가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전기 용량이 어느 정도 되는지, 그래서 일반적으로 가정집에서는 한 오천오백 킬로와트 정도 쓰면은 전기가 막 떨어지는 경우는 잘 없을 거예요. 예, 그래서 그 정도가 되면 좋고, 일반적으로 뭐 삼천삼백 뭐 이런 식으로 많이 돼 있을 건데 그거 체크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뭐 주변이 시끄러운지 이런 것들은 이제 내가 원하는 위치 찾을 때 보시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발리는 우기가 있기 때문에 비가 샜는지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누수 흔적이 있으면은 그 부분들은 얘기를 해서 나중에라도 혹시 문제가 되면은 바로 고쳐주겠다, 아니면은 뭐 지금 고쳐주겠다, 뭐 이런 것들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집 들어가기 전에도 수리할 부분들이 있으면은 미리미리 얘기를 해서 요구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집 주인이 뭐, 뭐 해주겠죠. 뭐 만약에 뭐 수전이 뭐 고장났다, 아니면 뭐 온수기가 안 된다, 뭐 등등 막 있으면은 그걸 얘기를 하면 됩니다. 그걸 얘기 안 하고 들어갔는데 나중에 문제가 생기면은 안 해주는 경우가 많아요. 이게 한국처럼 이렇게 막 사람들이 막 빨리빨리 막 이렇게 해서 해주는 경우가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잘 체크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뭐 좀 예민하신 분들은 뭐 예민하거나 아니면은 뭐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 발리 같은 경우는 물이 이제 석회질이 많기 때문에 물 체크를 해보시는 것도 좋아요. 왜냐면 물이 냄새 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대부분 다 지하수를 끌어쓰기 때문에 물 같은 경우를 좀 체크를 해보시고, 어 뭐 처음 내가 그냥 썼는데 괜찮으면 좋은 거고, 그렇지 않으면은 이제 뭐 필터 같은 거를 따로 이제 내가 사서 장착을 하거나 하시면 돼요. 이렇게 뭐 샤워기에 끼는 거 그거 말고 여기는 이제 정수하는 시스템 같은 것들을 따로 사서 물탱크 옆쪽에다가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거는 제가 조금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데 쥐 있잖아요. 쥐. 아, 쥐는 좀 힘들어요. 쥐는 힘들어. 이 바퀴벌레는 괜찮거든요. 여기는 바퀴벌레도 막 이렇게 커요. 근데 바퀴벌레는 괜찮아. 바퀴벌레는 자꾸 만나다 보면 괜찮은데, 근데 물론 잘 하면은 바퀴벌레는 안 나옵니다. 바퀴벌레는 안 나오는데 쥐는 일단 똑똑해. 그리고 마주치면은 내가 쥐보다 훨씬 크지만 나도 약간 주춤하게 됩니다, 이게. 그리고 한국 분들은 쥐를 본 적이 많이 없기 때문에 쥐 생각보다 만나면은 좀 많이 충격 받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쥐 같은 경우가 냄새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약간 쥐는 다니면서 막 똥 계속 싸거든요. 얘네가 못 참나 봐요. 그래갖고 막 다 이곳저곳에 쥐똥이 계속 널려 있어요. 그리고 냄새 엄청 많이 나고, 쥐는 똑똑해갖고 쥐가 한 번 오잖아요. 계속 옵니다. 그리고 걔네들 쥐가 대부분, 이건 제 피셜인데 가족들이 항상 모여 살아요. 그래서 한 마리 잡는다고 끝나지 않아.
아, 그래갖고 제가 예전에 쥐 예전 살던 집에 쥐 나와갖고 진짜 좀 고생한 적 있거든요. 맨날 그거 그 뭐야 끈끈이 해갖고 쥐 잡히면은 이렇게 장 열면은 쥐가 날 쳐다보고 있어. 그럼 나도 이거 야 씨, 미안하다 이러고 닫고서 막 버리고 막 이랬거든요. 근데 그게 생각보다 힘들어요. 바퀴벌레는 좀 괜찮은데. 그러니까 저런 싱크대 밑에 이런 데를 잘 보셔서 구멍이 있는지 봐야 돼요. 이게 구멍이 조금만 있어도 쥐는 그걸 비집고 들어옵니다. 그리고 막 갉아서 들어와요. 그래서 음식 같은 것도 꼭, 저 같은 경우는 식료품 같은 것들을 꼭 따로 박스에 따로 밀폐해서 다 보관을 합니다. 안 그러면은 쥐가 혹시라도 오면은 한 번 오면 진짜 끝나는 거예요. 진짜 너무 쥐를 너무 하여튼 그래서 저는 예전에 쥐가 하도 와갖고 유튜브로 쥐가 무서워하는 고양이 소리 틀어놓고서 밤새 자고 그랬거든요. 근데 그런 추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뭐 다른 부분들은 특별히 없는데 하시는 분들은 그 지역을 잘 고르셔야 됩니다. 이게 아무 데서나 내가 원하는 사업을 막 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상업적으로 쓸 수 있는 곳인지 이런 것들 잘 확인하셔야 돼요. 그냥 막 땅 사서 그냥 막 거기다 건물 올리고 이러면은 큰일 납니다. 나중에 그냥 잡이 없어요. 그냥 바로 와서 다 부셔버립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 뭐 고려를 하셔야 되고, 그리고 이게 발리가 교통이 생각보다 많이 막힐 때가 있어요. 그래서 거리가 짧더라도 구글맵으로 짧더라도 생각보다 그 구간이 막히는 거리면은 되게 오래 걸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이쪽 지역은 좀 비싼데 조금 떨어져 있는데 막 좀 싸요 많이. 그러면은 이거 엄청 막히거나 거의 약간 자주 왕래할 수 없는 곳이라고 보면 돼요. 그리고 one way, 그러니까 뭐 일방통행 있잖아요. 그런 길들 있는 곳에 들어가면은 엄청 막혀요. 왜냐면은 들어오고 나오고 할 때 시간 엄청 오래 걸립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잘 봐- 보셔야 되고, 발리는 어쨌든 여행지, 여행하시는 분들한테 가장 좋은 거는 결국은 선셋 로드가 제일 좋아요. 선셋 로드가 제일 크고 길도 엄청 크고 거기를 통하면은 다 갈 수 있습니다. 공항에서도 내리면 바로 다 선셋 로드예요. 그리고 뭐 바닷가, 그 다음에 뭐 짱구, 뭐 스미냑, 아, 울루와뚜, 울루와뚜 이런 데도 다 지나서 가는 겁니다. 무조건 다 선셋 로드를 지나기 때문에 선셋 로드 주변이 좋아요. 근데 선셋 로드 주변은 당연히 뭐 가격이 좀 비쌀 수 있죠. 그리고 선셋 로드 주변은 노후된 데가 많은데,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운이 좋게 선셋 로드에 붙어있는 집인데 신축 신축 빌라를 잘 찾아서 구했습니다. 일단 오래된 집은 안 됩니다. 새 집이어야 돼요. 새 집이 진짜 좋고, 제가 지금 살고 있는 집도 새 집이거든요. 그것도 혹시 궁금한 부분 있으면은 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부분에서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 이거 이후로 이제 또 준비하는 영상 제가 바로 빨리빨리 편집해서 업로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